안녕하세요. 스마트 기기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어, 오늘은 블루투스 스피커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비토닉의 Ditoo라고 하는 스피커예요. 지금 요 상태는 패키지고요. 패키지가 굉장히 정성스럽습니다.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진 요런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데, 요 위에 손잡이도 고무 처리로 되어 있고, 어디 이동하고 들고 다니고 그럴 때 이렇게 carrying case로 쓸 용도로 이렇게 패키지를 만든 것 같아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만 눌러주면은 이렇게 열리고요. 자, 컴퓨터처럼 생겼어요. 요거 많이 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저도 광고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요거를 많이 봤는데 어, 살까 말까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눈에 띄는 어, 그런 특이한 그런 재미있는 스피커라서 어, 하나 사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마침 국내 abko 비토닉에서 어, 정발을 했더라고요, 요거를. 그리고 판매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 구만 육천구백 원인데 이게 실제 알리나 그런 데서 판매되는 가격에 비해서 어, 괜찮습니다. 가격이 국내에서 그냥 정발로 구매하셔도 어, 괜찮을 만큼 어, 괜찮은 가격이에요. 자, 사이즈도 이렇게 손바닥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무게가 굉장히 좀 나갑니다. 이제 겉에가 굉장히 하이 글로시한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 들어봐도 굉장히 지금 묵직합니다. 지금 저는 블랙 모델을 가지고 왔는데 블루와 핑크 그렇게 세 가지 컬러가 어, 정발이 됐어요. 자, 이렇게 화면이 하나 달려 있죠. 컴퓨터처럼 생겼고, 이쪽에 키보드가 여섯 개 달려 있습니다. 여섯 개 키보드가 키감이 그냥 장식용이 아니에요. 기계식 키보드, 기계식 키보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키감이 실제 웬만한 키보드 못지않은 키감을 보여줍니다. 자, 키는 뭐 하는 거냐? 자, 화살표가 두 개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음악 같은 거 메뉴 좌우 넘기기, 볼륨 올리고 내리고 그렇게 되고요. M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메뉴 호출, 요거는 나중에 보여드렸지만 효과를 변경하는 그런 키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 손잡이도 키예요. 이렇게 누르면은 정지, 플레이 그런 기능이 가능하고요. 자, 화면이 중요하죠. 요거는 스피커도 물론 중요하지만 스피커 외적인 기능이 재밌는 게 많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피커를 보기 전에 요 밑에 패키지 뒤쪽을 열어보면은, 자, 이렇게 장식용 스티커가 두 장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 스티커로 뭐 요쪽에 붙여가지고 꾸며줄 수도 있겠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요 스티커를 활용해 주시면 되고요. 충전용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두툼한 다국어 매뉴얼이 있는데 한국어도 있으니까 한국어로 된 매뉴얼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패키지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일단 화면이 하나 있고요. 디스플레이가 약간 브라운관 느낌이 그렇게 나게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어요. 브라운관까지는 아니고 플라스틱 같긴 한데 브라운관 느낌이 나게 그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키패드가 여기 달려 있고요. 위쪽에도 스피커가 이렇게 달려 있고 뒤에도 이렇게 달려 있고 그래가지고 어느 방향에서나 어, 사운드가 잘 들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오른쪽에 보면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 있는데 이 슬롯을 통해서 이제 엠피쓰리를 넣으면은 음악 재생이 가능하고요. 블루투스로도 스마트폰 음악을 연결해서 음악을 듣지만 바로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이고 충전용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자, 전원을 키면서 자, 이렇게 티비가 켜지는 듯한 어, 노이즈음이 들리면서 이렇게 부팅이 됐어요. 자, 요 스피커 같은 경우에 사십오 밀리미터 다이내믹 드라이버를 탑재를 했고요. 한번 충전을 하면은 여덟 시간 동안 어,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연결이 되고요. 무게는 오백사십 그램 정도, 어, 그렇게 나갑니다. 블루투스 작동거리는 십 미터까지 가능하다고 해요. 스마트폰과 연결하기 전에, 어, 먼저 화면을 볼게요. 지금 기본 설정으로는 이렇게 시계 화면이 플레이가 되는데요. 화면 키를 누를 때마다 이렇게 효과가 바뀝니다. 이렇게 애니메이션으로 동작을 하고요. 도트로 이루어진 그런 디스플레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악을 듣거나 할 때 이런 효과들을 골라서 플레이 시킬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효과가 일단 들어있고요. 이건 좀 징그럽죠. 자, 요거는 말씀드렸지만 제가 커스텀으로 집어넣은 거예요. 제가 도트를 찍은 건 아니고 제가 찍을 수도 있는데 남이 찍은, 어, 도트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이 플레이 될 때 이런 식으로 넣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음악이 플레이 될 때 이렇게 커스텀 이미지로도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자, 메뉴를 누르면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오는데요. 자, 첫 번째 메뉴는 컨트롤러 같이 생겼죠. 게임 기능이 있어요. 게임 기능을 보면은 자, 선택키는 요겁니다. 요거 누르면 선택키예요. 그래서 보면은 게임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게임이 몇 종류가 들어있습니다. 한 여덟, 아홉 종류 들어있는 것 같은데, 자, 하나 해볼게요. 요거 테트리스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도트를 이용한 테트리스 게임이 가능하고요. 좀 키가 적응이 안 되긴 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테트리스 게임 즐길 수가 있고요. 이건 벽돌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이런 간단한 미니게임들도 몇 가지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모드가 있고요.
자, 이런 색칠놀이 같은 거 할 수 있는 어, 그런 메뉴도 하나 있습니다. 이런 색칠놀이인 것 같아요. 이런 간단한 즐길거리, 어, 그런 메뉴들이 있고요. 이거는 여러가지 몇 가지 시간 설정이나 그런 설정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설정 메뉴도 하나 있고요. 자, 블루투스로 음악을 들을 건지 에스디 카드에 있는 음악을 들을 건지 그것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지금 에스디 카드가 없기 때문에 블루투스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자, 스마트폰과의 연결도 굉장히 유용한데요. 요 디붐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나 아이폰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요쪽 오른쪽 위에 플러스 메뉴를 통해서 어, 간편하게 기기와 연결을 할 수가 있었어요. 안드로이드는 무조건 여기서 연결만 해주면 다 연결이 완료가 되고, 아이폰은 앱에서 Ditoo 라이트를 하나 연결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따로 블루투스 메뉴에 가서 Ditoo 오디오를 따로 연결을 해주셔야 완벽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앱에 접속을 하면은 첫 화면이 이렇게 여러가지 지아이에프 도트 애니메이션들이 나와요. 요게 다른 유저들이 다 지금 만들어 놓은 그런 도트 애니메이션이거든요. 요거를 여기에다가 바로 적용할 수가 있어요. 자, 하나 보이는 걸로 적용을 해볼게요. 자, 요 컬러풀한 변기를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데이터 전송이 됩니다. 그러면은 얘가 데이터를 내려받고 있죠. 자, 이렇게 좀 전에 내려받은 이미지가 플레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커스텀 이미지들을 다운받아서 음악 재생 시에 여기서 같이 즐겨볼 수가 있고요. 이쪽에서 직접 디자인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도트를 찍어서 직접 애니메이션이나 이미지를 만들어서 또 화면에 전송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자, 이렇게 바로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림 그리기, 도트 찍기, 그리고 이런 좋아하는 게임 캐릭터나 그런 캐릭터들을 애니메이션까지 넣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올릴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앱이에요. 여기서 뭐 라디오 채널 같은 것도 있고, 자, 하나 선택을 해볼게요.
So let my mind stay so fucking messy.
이런 식으로 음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저작권 때문에 조금만 들을게요. 지금 소리가 너무 큰데, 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부가적인 기능이 있고요. 요 디스플레이가 도트로 이루어져 있긴 하지만 보는 재미가 굉장히 있어요. 그래서 테이블 옆이나 책상 옆에 이렇게 놓고 음악을 틀어놓고 음악을 들을 때도 시각적인 효과를 그렇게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아이디어 상품, 아이디어 스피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음악을 한번 제가 그럼 유튜브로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음악 플레이가 되는데요. 여기에서 앞뒤로 움직이면은 이렇게 이전에 들었던 음악을 앞뒤로 이동할 수가 있고요. 플러스 마이너스로 볼륨 조절 여기서 하면 됩니다.
요거는 말씀드렸다시피 음악 정지, 플레이 그거 조절이 가능하고요. 사운드가 어, 사운드는 꽤 들어줄 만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이쪽을 통해서 소리가 거의 다 출력이 되고요. 그래도 어느 쪽에서 들어도 소리가 잘 들리는 편이에요. 사실 뭐 요 정도 가격대에 더 성능 좋은 스피커를 구매할 수도 있는데, 요 제품은 단순히 스피커 기능보다는 어, 부가적으로 여러가지 재미 요소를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장난감? 장난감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뭐 굳이 쓸모를 찾자면은 요 안에서도 알림이나 뭐 날씨, 음성 메모, 뭐 그런 미니게임 그런 것들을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장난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스피커 성능도 나쁘지 않고요. 사운드도 괜찮지만 저음이 굉장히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둥둥거리는 저음 듣는 재미가 좀 쏠쏠했습니다. 저음이 조금 강조된 그런 사운드를 들려주는 게 어, 굉장히 괜찮았고요. 디자인이 일단 레트로풍 디자인에 저는 블랙이지만 어, 민트색을 보면 더 레트로 느낌이 좀 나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일단 무난하게 블랙을 선택을 했습니다만 어, 민트색도 괜찮았습니다. 여성분들은 핑크 컬러도 좋아하실 것 같고요. 인테리어 약간 그런 효과도 좀 있고 레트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키보드도 색다른 재미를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도트로 찍은 이미지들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직접 도트로 찍어보셔도 재밌고요. 이렇게 다른 여러가지 재밌는 이런 효과들 찾아서 업로드해서 여길로 직접 한 번씩 전송시켜 보는 어, 그런 재미도 있는 어, 그런 스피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젤다도 볼 수 있고요. 아무래도 도트다 보니까 게임을 좋아하는 작가들이 많이 어, 업로드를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아요. 요거를 가지고 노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런 거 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도트 이미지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한번 재밌게 가지고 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책상 위에 놓고 컴퓨터 옆에, 모니터 옆에 놓고 음악 들으시면서 시각적인 효과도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스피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가격은 구만 육천구백 원이고요. 언제나 말씀드렸다시피 다나와에서 키워드 무적풍화륜 검색하시면은 요 비토닉 Ditoo도 최저가로 찾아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최저가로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블루투스 스피커 하나 소개시켜 드려봤고요. 어, 쓸데없지만 재밌는 기능을 가진 그런 스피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